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여기 안쪽에 여러분 실내 디테일부터 일단 보세요. 와, 진짜 너무나도 디테일하면서도 예쁘게 만들어진 부분이죠. 그 다음에 여기 앞쪽 부분 보시게 되면은 클리어 파츠가 와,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게 뻗어 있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앞쪽 부분에 이런 홍치의 특유의 핸더. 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미니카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짜잔. 자, 오늘 리뷰하게 될 제품은 2E 엑스카토이즈에서 출시하게 된 홍치 HQ9이라고 불리우는 아주 고급스럽게 보이는 밴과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홍콩 경찰 버전, 정말 오랜만에 보는 부분이죠. 근데 1:64 스케일로 나오게 된 홍콩 경찰 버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엑스카토이즈에서 출시하게 된 홍콩 경찰 버전으로 나오게 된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1:64 크기의 벤츠 스프린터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전에 제가 벤츠 스프린터 리뷰를 상당히 많이 했던 부분인데 타이니에서 출시하게 된 벤츠 스프린터도 리뷰를 했었었고, 중국 공안 버전으로 나오게 된 2E에서 나오게 된 엑스카토이즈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버전도 제가 리뷰를 했었던 부분인데, 오랜만에 만나보는 1:64 스케일의 멋진 홍콩 경찰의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제품을 이렇게 여러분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보기 전에 박스 부분 좀 살펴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약간 길쭉한 박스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요 이미지하고 그리고 이 밑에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14세 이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성인용 모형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강조를 해 놓은 부분이고요. 박스나 이런 것들 보면은 어디서 생산됐었다, 그리고 공장이 어디에 있다, 이런 것으로 인폼이 잘 나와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자, 오랜만에 만나보는 벤츠 스프린터 금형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벤츠 로고하고 그 다음에 앞쪽에 클리어 파츠 이렇게 만들어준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 경광등 표현하고 그 다음에 실외기, 에어컨 실외기 표현, 그 다음에 앞쪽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AM6605라고 해가지고 번호하고 실제 번호판하고 일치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쪽 부분에 이런 자잘한 부분들까지도 디테일하게 표현해줬고, 이 앞쪽 부의 휀다 부분에도 경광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 부분도 고증에 맞춰서 예쁘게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뒤쪽 부분 보시게 되면 경찰이라고 한자로 되어 있고 영어로도 폴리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실제 홍콩의 경찰 차하고 비교해봐도 손색없을 정도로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준 부분이고요. 사이드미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고, 그 다음 바퀴 휠 표현도 고무 바퀴로 굉장히 견고한 재질로 해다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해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두 대의 차량을 놓다 보니까 굉장히 디오라마라든지 경찰서라든지 그런 것들하고 경찰관 피규어하고 놔도 너무나도 예쁠 것 같은 그런 모형이네요. 보시게 되면 이 제품의 특징은 1:64 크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크게 만들어진 부분이긴 한데, 이 타이니의 특징이라는 이 옆에 여닫이 문이 열린다든지 이런 문이 열리는 기믹은 없어서 조금은 아쉬운 제품이 아닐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홍콩의 무장경찰, 무장경찰들하고 이렇게 배치를 해보시게 되면은 이 무장경찰도 1:64 피규어이기 때문에 상당히 잘 어울리는 부분이고, 와, 이런 체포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이런 상황 연출이라든지 요인 경호라든지 그런 것들의 활용에도 너무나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이번에 엑스카토이즈에서 새롭게 신제품으로 출시하게 된 홍치 HQ9 해가지고, 약간 홍치라는 라인 자체가 약간 아우루스 세나트하고 좀 비슷한 맥락이 있거든요. 아우루스 세나트도 약간 요런 고급 밴 같은 느낌의 차량이 이렇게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의 맥락으로다가 굉장히 유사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앞부분 보시게 되면 홍치 H9을 좀 연상케 하는 그런 휀다의 디자인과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짠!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여기 안쪽에 여러분 실내 디테일부터 일단 보세요. 와, 진짜 너무나도 디테일하면서도 예쁘게 만들어진 부분이죠. 그 다음에 여기 앞쪽 부분 보시게 되면은 클리어 파츠가 와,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게 뻗어 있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앞쪽 부분에 이런 홍치의 특유의 휀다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옆에 부분에 바퀴 휠도 고무 휠이라든지 이런 고급스러운 소재를 잘 활용해서 예쁘게 만들어준 부분이고, 안쪽에 이렇게 선루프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야, 이게 1:64 스케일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디테일하면서도 실내 디테일 표현이, 와, 이게 진짜 엑스카토이즈가 예전에 그 처음에 만들었던 아반떼 제품하고 비교를 보면 너무나도 비교가 되는 부분이라, 이 부분 보시게 되면요, 이쪽에는 밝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좀 어둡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약간 선탠을 한 것 같은 뒤에 쪽 부분에 이런 프라이버시를 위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차량의 이런 전체적인 디테일적인 부분을 정말 실사적으로 잘 표현해 놓은 부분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뒤쪽은 조금 어둑어둑하고 여기는 밝게 되어 있잖아요. 운전석 부분은 밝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 와, 진짜 너무나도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쪽 부분 보시게 되면 실내에 이제 핸들 표현이라든지 여기 오디오, 카오디오, 그리고 이런 작은 부분들, 그 다음에 옆에 부분의 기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도 굉장히 디테일하면서도 예쁘게 표현해준 부분이고, 문 쪽에 보시게 되면요, 이 가까이에서 보시게 되면 문 쪽에 이런 작은 문 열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정말 실제 차량하고 유사하게 정말 잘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검정색 색상이라서 그런지 이 클리어 파츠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표현을 해준 부분이고, 이 중국의 약간 좀 특유의 특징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빨간색과 검정색 이렇게 조화롭게 이렇게 이루어진 그런 차량인데, 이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디테일적인 부분들도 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색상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크롬 색상에 가까워서 굉장히 반짝반짝한 소재라 여러분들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빨간색하고 검정색하고 이렇게 조화롭게 이루어진 게 약간 굉장히 트렌디하면서도 굉장히 럭셔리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도 같이 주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된 부분인데, 이 두 가지 색상 모두 다 소장하면은 너무나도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전체적인 사이드미러 표현하고 휀다 표현 뭐 이런 것들도 잘 어울리는 부분이지만 이런 것들 보시게 되면은 약간 요인 경호 차량으로 해가지고 경호원 피규어들도 이제 대동해서 이렇게 연출을 하게 되면은 이 제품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부분입니다. 나중에 중국의 공안차들도 요즘에 좀 약간 홍치의 H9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라인으로 또 출시할 예정이라 가지고 그 제품하고 이제 같이 또 리뷰하면은 또 재미있는 여러가지 상황 연출이라든지 이런 여러가지 상황을 또 연출하는데 굉장히 용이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TV하고 함께 엑스카토이즈, 즉 투오이에서 출시하게 된 다양한 신제품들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홍치 HQ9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또 밴 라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오랜만에 만나보는 금형인데 또 반갑기도 하고, 굉장히 또 디테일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크기랑 이런 스케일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그런 제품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제품에 대한 의견을 소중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